울산의 대표 자연경관인 울산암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됐어요. 이로써 한국은 총 열일곱 건의 세계유산을 보유하게 됐어요. 오늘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대해 알아봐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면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먼저 해당 유산은 인류 전체의 자산으로 간주돼요. 그래서 등재국은 유산의 훼손을 방지할 법적 행정적 조치를 마련해야 하며 유네스코는 보존 계획 수립에 필요한 지원을 약속하죠. 훼손 시 국제적 비난이라는 압박은 개발 논리에 쉽게 밀리지 않는 억제력으로 작동해요. 동시에 세계유산의 브랜드 파워로 인해 관광, 학술, 문화 산업 등에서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세계가 인정한 가치는 국가 브랜드 향상으로 이어져 문화 외교와 소프트파워 강화의 핵심 카드로 활용되죠. 한국은 현재 울산함까지 포함해 총 열일곱 건의 세계유산을 보유하고 있어요. 다만 세계유산의 등재 건수가 문화의 우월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첫째는 문화유산으로 인류의 역사, 예술, 종교, 건축 등 정신적 물질적 활동의 흔적을 담은 유산을 의미해요. 석굴암 불국사, 수원화성, 종묘 등이 이에 속하죠. 둘째는 자연유산이에요. 독특한 지질 구조나 생태계, 경관 등 자연 그 자체로서 보존 가치가 있는 유산으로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 갯벌, 울산함 등이 여기에 해당해요. 셋째는 복합유산으로 문화적 가치와 자연적 가치가 동시에 인정되는 경우를 의미해요. 유네스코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이후 탄생했어요. 전 세계적인 전쟁이 과학과 교육, 언론, 문화의 왜곡된 사용으로 확대됐다는 반성이 국제사회에서 공감대를 형성했고 전후 질서의 회복을 위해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보호하는 기구가 필요하다는 데에 의견이 모였죠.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마흔네 개국이 모여 유네스코 헌장을 채택했고 본부는 제국주의 중심지였던 프랑스 파리에 자리 잡았어요. 이는 역설적으로 유럽 내부에서조차 식민주의적 근대성과 계몽주의 이념에 대한 반성이 시작됐음을 보여줘요. 당시 지식인들은 문명의 우열이라는 서구 중심의 시각에서 벗어나 각 문화의 고유성과 평등한 가치를 주장했고 이는 유네스코의 문화 다양성 원칙으로 이어졌죠.